안녕하세요. 유상프로샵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각종 소모품과 기타 용품입니다. 볼링장에서 볼링을 좀 친다고 하시는 분들의 장비를 보면 케이스나 파우치도 있고 용품들을 보며 어디에 쓰는 걸까 라는 궁금증이 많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궁금증을 해결해주기 위해 저의 볼백을 열어보았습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볼백. 볼을 보관하는 가방으로 형태는 들고 다니는 토트백과 캐리어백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한 개의 공을 보관하는 one bag부터 two bag, three bag, four bag, six bag 등 다양하게 있습니다. 볼타올. 볼에 묻은 기름을 닦는 타올로 극세사 타올과 가죽 타올로 크게 나눌 수 있습니다. 극세사 타올보다는 가죽 타올이 오일을 제거하는 데 효과적이고 가격도 가격 타올이 조금 더 비쌉니다. 로진. 엄지나 중약지의 미끄러짐을 방지하는 가루로 봉투 안쪽을 보면 주머니에서 하얀 가루가 나오는데 그것을 손가락에 묻혀 사용합니다. 제가 쓰는 로진은 야구에서 사용하는 로진입니다. 그동안 써봤던 로진 중에서 미끄러짐을 잘 잡아주더라고요. 펌프볼 그립색. 손바닥 전체에 가루를 묻혀 습기와 땀을 제거해줍니다. 주머니 형태로 되어 있어 처음 사용하실 때는 주머니를 으깨서 내부에 가루를 만들어야 사용 가능합니다. 너무 많이 깨면 가루가 새어나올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파워그립. 한때 털어치기의 꿈을 가지고 산 손목보호대로 털어치기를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손목 보호를 위해 보호아대를 착용하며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중약지 테이프. 중약지의 굳은 살 예방과 미끄럼 방지를 위한 테이핑으로 저는 뮬러 제품을 사용합니다. 사용 방법은 손가락 두 마디를 감싸 한 바퀴에서 두 바퀴 정도 감은 후 뜯어냅니다. IT지공. 일반 지공은 공 자체에 엄지덤을 박아 사용하게 됩니다. 이 IT지공은 엄지를 돌려 끼우는 방식으로 같은 엄지를 다른 볼에도 적용할 수 있어 엄지 타이밍으로 예민한 분들은 많이 사용하는 지공법입니다. 단, 일반 지공보다는 비용이 비쌉니다.
사포. 엄지의 턱을 부드럽게 만들 수 있도록 마감을 해주거나 손의 굳은 살을 정리할 때 사용하곤 합니다. 타이밍 테이프. 엄지에 붙여 쓰는 테이프로 저는 시그맥스 제품을 이용합니다. 엄지의 마찰을 줄여 굳은 살을 예방해주는 역할로 많이 사용합니다. 엄지 두 마디를 덮을 수 있는 길이로 미리 잘라놓은 테이프를 손톱에 눌러 붙인 후 잡고 당겨주며 엄지손가락을 덮어줍니다. 인서트 테이프. 볼링공 홀에 붙이는 테이프입니다. 엄지 홀이 클 경우 엄지 앞, 뒷면 방향으로 홀 안쪽에 붙여주면 됩니다. 크기는 2분의 1, 4분의 3, 1 사이즈가 있습니다. 파우더. 엄지가 늦게 빠지거나 슬라이딩이 너무 걸릴 때 사용하게 되는데 많은 양을 쓰게 되면 타이밍이 빨라지거나 슬라이딩 패드에 묻어 같은 레인을 이용하게 되는 손님들이 불편을 느낄 수 있으니 사용에 주의해주세요. 스킨 패치. 볼링계의 알보칠로 물집이나 다친 부위를 임시로 마취시킬 때 바르는 용품입니다. 사용 방법은 상처 위에 솜을 살짝 올려 천으로 막고 그 위에 발라줍니다. 이때 스킨 패치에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입구를 잘 막아주며 사용하셔야 굳지 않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삼각칼과 끌칼. 엄지덤의 사이즈를 넓혀주는 툴로 삼각칼은 입구 쪽을, 끌칼은 안쪽을 갈아내어 사용합니다. 액세서리 파우치. 각종 액세서리를 담을 수 있게 파우치 형태나 케이스 형태로 사용하게 됩니다. 수많은 저희 용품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이렇게 보다 보니 정말 많은 제품들이 있는데 과연 얼마나 썼을까요?
볼백 16만원, 하이퍼포먼스 볼 30만원, 미드 퍼포먼스 볼 28만원, 하드볼 13만원, 엄지덤 3개 9만원, 신발 17만원, 아대 8만원, 볼타올 2만원, 타이밍 테이프 1만원, 인서트 테이프 2만원, 중약지 테이프 5천원, 스킨 패치 1만원, 케이스 2천만원, 액세서리.
파우치 3만원, 로진 5,000원, 펌프볼 1만원, 삼각칼과 끌칼 65,000원, 파워그립 15,000원, 알콜 1만원, 볼링가위 5,000원.
총 141만 7천원. 하, 정말 많이도 샀네요. 앞으로 더 사야 하는데 정말 운동하는 사람은 돈을 열심히 벌어야겠어요. 이외에도 수많은 용품들이 있고 새로 출시되고 있기에 궁금한 제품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